안녕하세요. 부산광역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메이커스테이션입니다. 소잉메이커 과정 중 왕초보를 위한 옷 만들기 과정을 진행하는 조현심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번 패턴 그리기에 이어서 그 패턴을 활용해서 원단에 박음질을 하고 여러 가지 봉제법을 배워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모직 원단인데 이렇게 뒤에 보시면 니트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신축성도 좋고 가벼우면서 신축성 좋은 원단은 이제 진시장 가시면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원단들이거든요. 이렇게 펼쳐져 있는 상태에서 원단에 아래와 위가 있을 거잖아요. 아래 위를 이렇게 마주 보면 돼요. 이 양쪽 끝을 미미라고 하거든요. 미미가 서로 서로 이렇게 마주 볼 수 있게끔 겉겉 마주 보고 접어 놓으시면 됩니다. 겉이 있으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간 안단 부분에 겉감이 이렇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한 조가 더 필요한 겁니다. 지금 이런 안감은 이렇게 들어갈 거고 안쪽에 겉감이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두 조가 필요한 겁니다. 이 앞 중심은. 지금 이제 이렇게 조각이 다 나온 상태거든요. 요게 앞 중심에 하나 한 조, 그 다음에 앞 옆에 또 한 조, 뒷판, 이게 이제 이렇게 겉감, 그 다음 안감으로 들어갈 뒷판, 그 다음에 앞옆, 앞중심이거든요. 요렇게 지금 요렇게 붙을 거거든요. 요런 식으로 안감이 한 조가 완성이 될 거고, 그 다음 안감도 보시면 패턴에서 안단이라고 적어 놓은 부분, 이 부분을 시접을 남기고 요만큼 파줘야 돼요. 파줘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겉감으로 또 안단이 또 다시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안단을 따로 떠서. 그러면 얘가 요런 식으로 가서 붙겠죠. 분리하시기 전에 너치 표시가 1, 2, 3, 4 이렇게 있는데요. 가위밥으로 이렇게 내주시면 됩니다. 살짝 1에서 2mm 정도 되게끔 가위밥을 살짝 끝을 이렇게 내주시면 돼요. 지금 얘는 이제 올이 잘 풀려서 가위밥을 주면 표가 잘 안 나서 제가 이제 초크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이렇게 너치가 맞아지겠지. 얘들끼리 이렇게 해서 봉제를 하면 오차 없이 예쁘게 박을 수가 있거든요. 뒤 안단도 여기 가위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패턴에서 요렇게 가위밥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렇게 연결이 되겠죠. 이 가위밥이랑 만나게 요렇게.
심지를 붙이셔야 되는데요. 심지라고 하는 것은 힘이 있어야 될 부분에 조금씩 이제 힘을 가할 수 있는 이제 늘어나지 말라고 늘어남을 방지하기 위해서 붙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양쪽 면이 하나는 뿌옇게 돼 있고 한쪽은 새카맣게 되어 있어요. 이게 뿌옇게 되어 있는 부분이 풀이 분사가 되어 있어요. 이 분사되어 있는 거를 원단 안쪽과 풀이 분사되어 있는 쪽이 만나게 해서 다리미질을 하시면 그러면 어느 정도 힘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처럼 지금 제가 요거는 다리미질을 미리 해놓은 건데 요렇게 다리미로 꾹 누르면 이게 완전 딱 달라붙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리미질을 쫙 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리미에 이제 열이 어느 정도 오르면 이제 요걸 붙이시면 되는데, 집에서 쓰시는 다리미는 얇기 때문에 이 심지가 녹아 붙을 수가 있거든요. 너무 열이 세면, 너무 열이 세지 않게 면보다 조금 안 되는 그 온도에 놓고 이제 다리미질을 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겉 안입니다. 안쪽을 위로 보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풀이 분사되어 있는 이쪽을 안과 마주보게 이렇게 놓고 꾹 눌렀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붙은 게 표시가 나죠. 이렇게 붙었다 싶을 때 떼고 또 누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고 누르고 하셔야 돼. 이렇게 밀면 일반 다리미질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밀어버리면 얘들이 늘어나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밀지 말고 이렇게 다 다리시고 나면 사이사이에 안 다려진 이게 뜨는 부분들이 이렇게 이게 안 붙은 데는 이렇게 봉 떠 있어요. 이렇게 봉 떠 있는 데를 이렇게 찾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더 꾹꾹 눌러주세요. 기포가 생기지 않게 꼭꼭 눌러서 완전 밀착될 수 있도록 꾹 눌러가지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심지를 다 붙이셨으면 짝짓끼리, 지금 겉감은 겉감끼리 제가 이렇게 놨습니다. 심지 붙여놓은 요 상태로 뒤집어 놓을게요. 보시기 좋게. 지금 요 얘들은 안감이 될 애들. 지금 안감 겉감부터 지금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돼서 안쪽끼리 요렇게 만날 거고, 얘는 또 이렇게 해서 요렇게 만날 겁니다. 요렇게 만나실 겁니다. 모양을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진동이거든요. 진동이니까 지금 중심이 앞에서 만나는 중심들끼리 여기가 지금 V로 파지는 부분, 여민 부분이 될 거고, 그러니까 이쪽이 만나야 되겠죠. 그러면 아까 제가 가위밥 넣은 거, 너치 넣은 거 지금 요 초크로 표시해 놓은 게 보이시죠? 여기에 요 지금 가위밥 넣어 놓은 거랑 얘랑 만나게 해서 핀을 꽂고, 그 다음 또 여기 너치, 여기 또 가위밥 보입니다. 얘랑 얘랑 또 만나놓고. 그리고 핀을 너무 많이 꽂아 놓으면 핀 꽂으면서도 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안 꽂으셔도 돼요. 포인트에만 딱 꽂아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 또 너치. 포인트에 이렇게 딱 4개만 꽂아 놓으시면 돼요. 밑에서부터 쭉 이렇게 끝까지 쫙 박으시면 되고, 여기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각도가 이 사선이 지잖아. 어깨선인데 이렇게 사선이 지는데 이 선을 시접을 갖다가 요렇게 맞추시면 안 돼요. 끝을 맞추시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1cm 후에 이렇게 박았다. 요렇게 끝을 맞춰놓고 박았는데 펼쳐보면 키가 안 맞아요. 이렇게. 요렇게 되면 안 돼요. 이거는 완성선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요 바깥선은 시접선이고 완성선은 지금 요 1cm 안쪽이 완성선이겠죠. 그러면 얘 1cm, 그 다음에 얘 1cm 만나는 교차점을 요렇게, 요 교차점이 1cm 되는 점을 찾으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돼야지 일자로 어깨선이 이렇게 일자로 나옵니다. 이 점 주의하셔야 됩니다. 봉제하실 때. 등 중심도 거끔 마주 봐서 요렇게 거끔 마주 보게 해서 얘들은 지금 대각선이 아니고 이건 일직선이기 때문에 이건 나란하게 맞춰 놓으셔야 되겠죠. 해서 쭉 그냥 중심 한 이거는 한 3개, 핀을 한 3, 4개만 꽂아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뒷중심에 나중에 이렇게 다 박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핀 또 꼽는데 주의하실 게 뭐냐면 지금 미싱을 넣어서 얘들 이렇게 지금 전진을 할 거잖아요. 근데 핀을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에 직각으로 되게 이렇게 꽂아 놓으셔야지, 전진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꽂아 놓으시면 이게 바늘에 씹힐 수가 있거든요, 핀이. 근데 이렇게 가로로 해서 꽂아 놓는 핀은 미싱이 지나가도 아무 탈이 없이 그냥 무사히 지나갈 수 있으니까 항상 핀은 이렇게 가로로 꽂아 놓으세요. 안감도 마찬가지로 너치 이렇게 핀 꽂고 얘도 이렇게 해서 너치끼리 찾아서 핀을 꽂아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교차점을 찾으셔서 1cm 후에 교차점을 찾으셔서 이렇게 꽂아놓고, 지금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이렇게 핀 꽂아서 해 놓으시고 요거 등 중심 쫙 다 박으시면 됩니다. 아까 뒤 안단이라고 했던 거 얘들도 거끔 마주보고 뒷중심, 그 다음에 요것도 1cm로 해서 요 1cm로 박으시면 됩니다.
지금 뒤쪽은 이게 심지가 붙어 있어서 안 늘어나고 요 안쪽은 지금 심지가 안 붙어 있어서 또 대각선 방향이라서 얘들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럼 보시면 얘는 지금 판판은 이건 지금 이만큼 올라와 있잖아요. 이게 지금 늘어나서 이렇거든요. 그럴 때는 핀 꽂은 데까지는 지금 얘 늘어난 애가 다 소화가 돼야 돼요. 지금 그렇게 해야지 지 분량이 들어가는 거라서 제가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송곳으로 위에 애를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약간 밀어주고 당기면서 밀면서 요렇게 박으면 늘어났던 애들이 다 지금 물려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 가로질러 놓은 핀이니까 이리 지나가도 지금 아무 이상이 없이 박히고 있거든요. 만약에 얘를 세로로 이렇게 같이 꽂아, 전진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꽂아 놨으면 노루발이 지나가면서 다 씹혀가지고 우두둑 하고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가로로 지금 가로질러서 꽂아 놨기 때문에 미싱이 지나가도 아무 탈 없이 지금 지나가거든요. 그 다음에 밑에가 있나 없나 지금 키 차이가 나죠. 얘는 안쪽으로 들어가고 이게 지금 얘가 바깥으로 나와 있잖아. 그럼 요대로 박아버리면 이거 혼자 지 혼자 박히고 얘는 빠져버려요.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항상 확인을 하세요. 요렇게 해서 지금 얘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당겨줘야지 이 키가 맞으니까 요거는 당겨주고 요런 식으로 해서 키를 맞추셔야 돼요. 길이가 맞나 안 맞나. 지금 또 요만큼 늘어나서 얘는 또 이만큼 붕 떠요 이거. 그러면 중간쯤에 붕 뜨는 애들을 분산시켜서 중간 반을 나눠줘. 밑에 분량끼리 이렇게 나눠주고 여기를 딱 잡아놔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밀어줍니다. 안감과 안단의 밑단을 박을 때는 지금 안감이 2.5cm 짧거든요. 박을 때 끝까지 요 밑에까지 내려오시면 안 되고 한 3cm 남겨놓고 여기에서 마무리를 일단은 하세요. 두 개 다 지금 오른쪽 왼쪽 해서 안감 요렇게 다 박아 놓고 그 다음 뒷판을 박아야 되거든요. 뒷판 하실 때도 요거 안단, 뒤 안단이 되겠는데요. 여기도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1cm로 쭉 직선으로 박으시면 됩니다.
안단은 안단끼리, 안감은 안감끼리 해서 이렇게 다리미질을 하셔야 되는데 한꺼번에 지금 다 다리미질을 할게요. 양쪽으로 벌려놓고 이렇게 전부 다 다리미질을 쫙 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드는 이유는 이게 지금 가슴 부분인데 이게 뽕긋하게 솟아야 되는데 볼륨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들고 안 씹히게 최대한 지금 안감이 안 눌러지게 해서 지금 이렇게 볼륨을 줄 겁니다. 다리미질이 다 된 상태에서 어깨 어깨를 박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대칭이 되게, 좌우 대칭이 되게 지금 패턴을 이렇게 펼쳐놨습니다. 옷을. 이제 얘는 진동을 맞추시면 돼요. 여기 지금 팔이니까 어깨 어깨 요렇게 들어갈 짝이고, 이거는 지금 요쪽으로 요렇게 들어갈 짝이 되겠죠. 요렇게 해서 지금 1cm로 어깨를 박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안감을 하셔야 되는데, 안감은 지금 안단이라고 해서 요만큼 파냈어요. 그래서 이 파낸 사이에 얘가 지금 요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곡선으로 박아야 되니까 조금 까다롭거든요. 그러면 너치를 맞추실 때 요 봉제선 되어 있는데 가운데, 요것도 지금 여기에 봉제선 되어 있거든요. 가운데를 맞추시고 핀을 꽂아 놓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아까 너치라고 요 가위밥 주놓은데 갈라진 데 있죠? 여기랑 아까 얘도 가위밥 준 거. 지금 심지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그 다음에 요 끝을 어깨 어깨 요리 딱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맞춰놓고 이쪽도 마찬가지. 출발할 거니까 핀은 꽂을 필요 없겠죠, 이쪽은. 요렇게 해서 뺑 돌아가게끔 요렇게 다 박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방향 곡선이 하나는 이쪽으로 가고 하나는 이쪽으로 가요. 이게 벌어지니까 얘들을 요렇게 맞추셔야 됩니다. 끌어당겨서 이게 딱 어깨점을 맞춰놓고 그 다음에 송곳으로 이 애들을 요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지금 요렇게 하면 핀 꽂은 데까지 지금 딱 요렇게 돌아갈 수 있게끔 됐죠. 요 상태에서 이제 박음질을 하시면 됩니다. 출발이 여기가 딱 직각으로 딱 떨어지게끔 요렇게.
지금 요 위를 안감 쪽으로 해서 상침을 요렇게 박을 겁니다. 0.1 간격으로 해서 요렇게 박을 겁니다. 요렇게. 요 상태로 지금 가름솔로 다리미질을 하시면 되고, 요거는 어깨는 이렇게 날개를 다 펼쳐 놓은 상태에서 겉감도 같이 겉것이 마주 보게요. 얘도 가름솔로 다리미질하고 어깨 솔개끼리 요렇게 가름솔 해서 핀 딱 꽂아 놓으시고요. 양쪽 다 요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진동 C자 양쪽 다 진동 양쪽에 C 다 박으시고요. 그 다음 앞에서부터 해서 쭉 V 지나서 뒷목 두르고 또 다시 앞목 V로 내려와서 입까지 여기까지 쭉 다 박으시면 됩니다. 일단 그렇게 해서 박아 볼게요. 자, 이제 요렇게 하셔가지고 진동 C자를 박고 양쪽 다 진동 C자 박았습니다. 그 다음에 앞섭부터 해서 여기도 지금 다 봉제가 된 상태입니다. 목둘레도 쭉 이렇게 해서 다 박아 놓고, 그 다음에 진동둘레가 곡선이기 때문에 뒤집어야 되는데 안 뒤집히거든요. 울거든요. 뒤집고 나면. 그래서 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위밥을 똑똑 주시면 됩니다. 이제 곡선 부분에 진동 부분 여기 지금 다 가위밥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목둘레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위밥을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지금 봉제선 들어간데 봉제선이 잘리지 않을 정도로 가위를 쑥 넣어가지고 이렇게 똑 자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가위밥 넣은 효과가 있거든요. 이제 요거를 뒤집어야 되는데 어떻게 뒤집으시냐면, 앞판은 지금 좁지요? 좁은 데서 큰 게 나오려면 힘이 드니까 큰 데서 작은 애를 뒤집어내는 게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큰 쪽에서 어깨를 통해서 얘를 잡아 나오면 돼요. 이렇게 뒤집고 난 다음에 이제 다리미로 곡선 부분, 이런 부분들을 이쁘게 이제 다리미질 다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다 해주시고 그 다음 밑단을 박으셔야 되는데 안감은 지금 안 박혀 있습니다. 안감은 이렇게 놔놓고 안단 부분만 2.5cm 간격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5cm거든요. 2.5cm로 이렇게 딱 박으시면 되는데 요 끝은 이렇게 접어 놓으셔야 돼요. 전체적인 모양이 이제 이런 모양이 되게끔 이렇게 뒤집어서 다리미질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옆선은 어떻게 박으시냐면 앞판 뒷판 지금 이렇게 놓고 얘 양쪽 끝을 그대로 이렇게 만나요. 핀을 꽂고 가름솔을 하시든지 안감 쪽으로 시접을 넘기시든지 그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됩니다. 요 핀을 요 지금 봉제되어 있는 이쪽 요쪽에 핀을 찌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봉제되어 있는 이쪽 여기에 핀을 꽂으세요. 이렇게 해서 딱 요거 봉제선이 만날 수 있도록 핀을 꽂으셔서 봉제되어 있는 구멍으로 다시 얘가 나올 수 있게끔 요렇게. 그 다음에 옆선은 안감은 안감끼리 쭉 박아오시고 얘들이 연결이 되니까 겉감까지 이렇게 쭉 넘어가시면 되겠죠. 한 번에 일자로 쫙 다 박으시면 됩니다. 양쪽 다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박아 볼게요. 밑단 옆선을 다 박으셨으면 밑단을 이제 오버록을 치는 게 아니라 해리라는 걸 쳐서 마무리를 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해리 칠감 해리감을 자르셔야 되는데 안감을 3cm 간격으로 칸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길게 테이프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 이제 바이어스 테이프 갖고 해리를 치겠습니다. 겉감 쪽에다가 바이어스 테이프를 올려 놓으시고 0.5cm 간격으로 해서 박으시면 됩니다. 0.5cm 간격으로 밑단에 이렇게 바이어스를 박은 다음에 이렇게 감쌀 겁니다. 이렇게 한번 시접을 이렇게 끝을 올이 안 풀리도록 이렇게 감싸고 여기를 이제 박을 거예요. 여기를 쭉 접혀 있는 이 경계선을 쭉 박아서 넘길 겁니다. 그러면 뒤는 이렇게 되고 앞에는 이렇게 되게끔 해서 얘를 접어 올리면 깔끔하게 이렇게 이제 단처리가 되겠지요. 지금 이제 밑단만 남았는데요. 2.5cm로 접어서 다리미질을 하시고 난 다음에 겉감은 이제 공그르기를 할 거예요. 공그르기나 세발뜨기나 그렇게 해서 손바느질을 마무리하고 안감은 지금 오버록을 쳤습니다. 1.5cm 정도로 해서 접어 올려서 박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그냥 안감만 해서 미싱으로 그냥 올려주시면 되고, 이 부분을 지금 안단이랑 안감이랑 이 경계 부분이 지금 처리가 중요한데요. 저쪽에서 접을 때 이렇게 접어서 박았었잖아요. 요거 접은 거를 그대로 해서 이렇게 넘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대로 박힐 거니까 나중에 이 부분이 뜨는 것도 이 밑단 박으면서 같이 공그르기를 해서 같이 붙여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매듭을 실에 이제 매듭을 지어주고요. 안쪽에서 바늘이 올라와야지 매듭이 가려지겠죠. 이렇게 올라오고 난 다음에 지금 이 부분을 처리할 거거든요. 여기 지금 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처리하고 난 다음에 이제 지금 요 밑단을 공그르기를 하겠습니다. 공그르기는 실이 안 보이게 하는 거거든요. 매듭이 요 윗단 쪽에서 지금 실이 올라왔어요. 윗단 쪽에서 올라왔는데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밑으로 내려가는데 한 0.5 정도 떠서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이제 위로 올라갈 차례예요. 위로 올라가서 0.5 뜨고, 그 다음 또 밑으로 내려와서 0.5 뜨고, 이걸 자꾸 반복하시면 되는데 헷갈리시면 리을 리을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모양으로. 공그르기로 박을 건데, 처리를 해줄 건데요. 지금 매듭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해리 친 쪽으로 지금 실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갈 차례. 내려갈 차례가 요 밑으로 지금 본판 쪽, 몸판 쪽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여기서 0.5를 뜨고요. 그 다음에 올라왔으니 이제 위로 올라와야 되죠. 여기 지금 바이어스 해놓은데 여기를 지금 뜰게요. 여기서 0.5, 0.5로 뜨고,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가야 돼. 자, 요렇게 반복을 하시는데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바늘이 실 올라온 쪽에 바로 요렇게 가야 됩니다. 직선, 직각으로 넘어가게끔 요렇게 되게끔 해서 바늘이 이쪽 구멍으로 요렇게 나와야 돼요. 요렇게 해야지 지금 실이 안 보이지. 만약에 사선으로 갔다. 이게 지금 바늘이 여기 올라왔으니 실이 여기 올라왔으니 이쪽으로 가야지 맞는데, 근데 이쯤에서 지금 떴다. 그러면 실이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바느질이 마무리가 이쁘게 안 되니까, 공그르기는 실이 꼬맸는데 실이 안 보이는 거니까 안 보이게 해야 되니까.
롱조끼다가 보니까 조금 주머니 없이는 약간 밋밋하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서 지금 주머니는 위에서 이제 박는 형태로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머니 크기는 22, 20으로 해서 정사각형으로 해서 두 개를 자르시고, 그 다음에 아까 심지 붙였던 것처럼 심지를 붙여놓고 테이프가 될 부분들은 20 곱하기 3으로 해서 하나 재단을 해주시고, 심지는 반만 붙이시면 됩니다. 다 붙이시지 마시고 요렇게 연결이 될 거거든요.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게끔 주머니는 준비해 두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 제가 박아가지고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주머니를 이렇게 위에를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박으시고 난 다음에 오버록을 치고 3면만 오버록을 치시면 되겠죠. 1cm로 접으셔서 다리미질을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버록 치시고 난 다음에 여기 상침을 한번 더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 시접은 밑으로 내려서 여기에 0.1로 상침을 쫙 한번 해주시고 난 다음에 다리미질로 해서 요 형태를 딱 잡으셨으면 주머니 위치에다가 그냥 얹어서 박으시면 되거든요. 이것처럼. 자, 오늘은 이제 봉제까지 해보셨는데 수업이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마 이제 패턴보다는 좀 재밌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봉제법도 여러 방법들이 있으니까 차근차근 이제 한 번 더 둘러보시고 다음에는 좀 더 예쁘게 매끈하게 바느질 할 수 있는 모습을 한 번 더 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